첫 번째 동작은 arm circle 동작입니다. 네, 팔을 크게 돌려주시는 동작인데요. 팔을 돌려주시면 뒤쪽에 있는 견갑이 같이 움직이세요. 무슨 말이냐면 날개뼈가 움직여지면서 뒤에 있는 등 근육을 같이 써주시는데 이때 여기 붙어있는 군살들이 같이 정리되십니다. 뒤에 있는 근육들을 같이 써주시면서 혈액순환을 같이 시켜주고 노폐물이 빠지시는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특히나 누워서 폼 롤러를 같이 써주실 거기 때문에 날개뼈를 폼 롤러에 부딪혀 가면서 지압을 해주시는 효과까지 같이 주실 거예요. 누워서 동작 보여드릴게요. 먼저 폼 롤러를 이렇게 세로로 두셨을 때 내 꼬리뼈를 여기 끝 부분에 앉으실 거예요. 앉으셨을 때 발 정렬부터 먼저 일자로 두셔주시고 손으로 바닥 짚고요. 천천히 척추뼈를 폼 롤러 위에 올려서 머리 뒤통수까지 누워주시는데 이때 머리가 너무 위쪽으로 닿아 있으시면 바닥을 짚으신 상태에서 살짝씩 내려와 주시면 돼요. 자, 이때 무릎 사이 주먹 하나, 발목 사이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시는 상태에 손은 바닥에 툭 내려놓으시고 먼저 몸통을 움직여 가면서 중심을 잡아주시면 돼요. 자, 중심이 잡아졌을 때 내 척추뼈, 날개뼈 사이에 있는 척추뼈가 폼 롤러에 정확하게 가운데에 올려져 있으시면 그때 중심을 잡아주시고요. 이때 내 몸이 흔들흔들 거리시면 자꾸 무릎을 붙이시게 돼요. 이때 무릎 떨어뜨려 놓으시고 중심부터 잡아주세요. 자, 괜찮아지셨으면 천천히 손을 앞쪽으로 뻗으신 다음에 위쪽으로 만세, 옆으로 크게 돌리면 이때부터 날개뼈가 움직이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바깥으로 돌려서 밑으로 내려올 때 날개뼈가 조여지면서 등 근육이 수축합니다. 수축. 자, 이때 다시 한번 up 하셔서 크게 돌려요. 자, 이때부터 날개뼈 다시 회전하죠. 등 근육 수축. 자, 굉장히 시원한 동작이에요. 이때 팔이 내려갈 때 저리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혈액순환이 안 되셔서 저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괜찮으세요? 계속 해주셔서 순환을 도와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처음부터 서클이 어렵다고 하시면 처음에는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신 상태에서 천천히 버티셨다가 조금 내려가고 괜찮으시면 조금 내려가고 이렇게 진행하셔도 돼요. 자, 괜찮으시면은 올라가셔서 원을 작게 그리셨다가 다시 크게 바닥 쪽으로 그려주셨을 때 등을 많이 쓰게 됩니다. 자, 호흡하면서 같이 한번 돌려볼게요. 마시는 호흡에 up, 내쉬는 호흡에 다시 마시는 호흡에 up, 내쉬는 호흡에 하면서 끝까지 내려오세요. 엉덩이 끝까지. 다시 마시면서 귀 옆까지 올리세요. 내쉬면서 엉덩이 끝까지 후 내리세요. 다시 마시면서 귀 옆까지 끝까지 올리세요. 내쉬면서 끝까지 내릴게요. 자, 요렇게 총 10번씩 3세트 진행하실 거고요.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안쪽이 많이 저리시다 하시면 버티시는 거 10초, 각도 바꾸셔서 버티시는 거 10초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세요. 전체적으로 팔을 돌려주셨기 때문에 등 근육도 물론 쓰셨지만 앞쪽에 팔로 내려가는 장흉신경까지 우리 혈액순환을 전체적으로 시켜주셨어요. 그래서 상체 쪽으로 전체 근육을 쓰셨다고 보시면 되고요. 등뿐만이 아니라 팔까지 혈액순환을 충분히 시켜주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